삼식이도 아프네.
삼식이도 수술하자.
넌 나 따라 이거 너 뇌 씨티 찍어봐야 돼 너. 다들 잘 지내셨어요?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다들 나이를 하나씩 드셨어요.
안녕하세요.
와, 난 서른두 살.
여기서 예? 서른두 살이요, 다주님?
예.
누나, 그게 놀랄 게 아니에요.
예.
스물아홉이 제일 마지막 막내임.
서른이가 서른이에요.
진짜?
아직 스물아홉 살.
와.
스물아홉 살.
차이 아닌가?
나이 한번 쳐보자 그러면은 그냥 딱 먹은 나이.
만, 만 없이?
어, 만 없이, 만 없이.
아, 만 없이 나 서른둘.
나 몇 살이야 그러면?
야, 겁나 늙은 것 봐. 이것 봐, 뭐지?
어?
야, 아니 나 보잖아?
야.
내가 숨겨져. 내가 그렇게 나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 않는 수준까지 갔어. 지금.
그러게 티가 잘 안 나네.
어, 티가 안 나.
그러니까.
네,
양띵 언니 서른여섯이야? 거짓말.
어, 나도 몰랐네.
근데- 근데 양띵 누나 동화되려 하지 마세요.
진짜
여기에.
어, 누나 삼십보다 사십이 가깝네요? 어, 이건 몰랐네. 아, 이거 상처냐?
이제 드디어 이 저울이 어느 순간 나한테 유리한 때가 오고 있어. 이제 슬슬 내 스노우볼이 빛을 볼 때거든? 너희들은 건강관리를 안 했지만 나는 방금도 환을 먹고 왔어.
너희 너너 눈꽃.
나는 관리를 잘 하고 있어요. 운동만 안 할 뿐이지. 근데 저희 운동하기로 했잖아요. 기흥인 분들 저희 런닝 크루.
에?
네, 맞아요. 저희 런닝 크루.
네.
또 싸워요?
아니 뭔 소리야. 진심으로 건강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
요즘에- 요즘에 좀 토론 마렵구나. 요즘에 런닝 크루가 아니고 아가리 크루 될 것 같으니까.
아니, 뭐. 뭐 그냥 뛰자매. 밖에서 뛰자매 막.
아니 그 런닝크루 대장님이 되실 깡지님께서 차로 다 같이 이동하면서 매일매일 다른 곳을 뛰자고 막 하고 있거든요.
드라이브 크루 아니에요? 드라이브 크루.
아,
그렇게까지요? 제가 보기엔 그러다 그냥 캠핑할 것 같은데요?
어 런닝 한 바퀴 뛰고 그냥 바깥에 식당들 돌아다니려고 그 주변에 그냥 아무 때나.
그럴 것 같아서
그대로 드라이브 스루 가고 막.
그니까 디티 크루.
요즘 근황으로는 제가 듣기로는 다주님과 서넹님과 눈꽃님께서 수술을 하신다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뭐, 무슨 이야기죠?
수술 근데
아, 저부터 말할게요.
아,
왜냐면 제 얘기가 빨리 끝나서.
아, 네.
네.
저는 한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고민을 한 것뿐이지.
성형 수술이요? 성형 수술?
아니야, 라식. 라식을.
목소리 수술이요?
라식이요. 눈깔 수술이요.
왜요? 예?
지방 제거 수술이요?
아. 네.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최근에 제가 그 마셔볼래 하면서 메이크업을 봤는데 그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 어머 근데 안경을 왜 계속 쓰세요?
어. 어.
그러니까 라식을 추천하는 거예요.
탈락이네요.
어.
근데 또 그 옆에 계시는 분이 또 라식을 추천하고 심지어 또 메이크업을 받으러 온 동숙 오빠까지 해가지고 세 명이 그때부터 이제 라식
음.
어.
라이팅을
음.
음.
했는데 결국 결과는 이제 상담은 받아볼까?
근데 이게
어.
아, 나는
탈락이네요.
근데
냉동단자나 라이팅 당하는데 거기는 라식 라이팅이네.
그럼 저희가 여기서 되겠네요, 그냥.
네.
근데 다주야.
냉정하게 말해서 너는 다라이가 안경이 어울리는 다라이야.
아 그래서 안경을 그래도 라식을 해도 쓸 건데 알을 빼고 쓰려고. 왜냐면 내가 안경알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왜곡이 심해서.
아.
근데 나는 다전이 했으면 좋겠어. 왠지 알아?
보자.
일본 갔을 때 전이 안경 없으니까 선혜가 내 거 이거 어디지 하면서 계속 찾던데 안경.
나 진짜 나는 안경을 못 찾아.
나도야 나도야.
그러니까 안경도 못 찾아.
어.
나도야.
해야 돼.
나 노안을 느끼고 있는 게 나는 뭐냐면 나도 안 보여서긴 한데 좀 다른 안 보여서인데 그 뭐냐 야맹증?
돼.
아, 뭔지 알아.
어 옛날에는 조금 밝으면 그래도 보였거든? 근데 요즘에 침대에 많이 박아.
음.
저, 저거 박는다고?
아니 나
아니 그건 좀 슬픈데?
언니 조심해야 돼. 멍들어.
너네도 곧 오- 온다. 삼십육 기억해. 삼십육.
이 누나 다음 생일 선물은 지팡이 하나 사드릴게요.
어. 아니 아니 나 딱 정해놓을게. 뭐가 필요한지 말해줄게.
누나.
나는 지금 이제 탁상 조명 같은 게 필요해.
돋보기 갈게요. 돋보기.
야, 박수 치면 켜지고 박수 치면 꺼지고 그런 걸로 찾아보자.
근데 그냥 밤에 안 보이던데 나도.
아니, 그거 있어.
아니 근데 원래 보였어.
음.
보였어.
아 원래 보였는데.
어, 이 년 전만 해도 보였어.
보이면 안 보이면 체감이 있지.
우리 집이.
그럼 누나 생활 패턴을 반대로 하죠.
기가
아침에 자고 밤에 놀죠?
어, 근데도 밤에 시간이 여튼 돌아오잖아? 그럼 또 박는 거야 그냥. 하여튼 그래요. 그런 노안이 있었다. 알아두십시오.
오케이, 그럼 나는 쌈마이로 정강이 보고 내 보내드릴게요.
정강이.
근데 저는 제 눈이 얼마나 나쁜지 진짜 거기서 절망을 했냐면 가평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럼 밤에 어두워서 별이 잘 보이잖아요.
어.
근데 저는 별이 안 보여요.
어?
네?
눈이 안 좋아서.
아니 그런데 가면 근데
아, 그럴 수 있겠다. 눈 안 좋으면.
그러니까 캠핑 같은 데 가면
밤에 가면 형이 모래 뿌려줄게 눈에.
미친놈.
나는 별이 별이 보일 수 있는 존재야? 그냥 빛 아니야 빛?
그쵸, 빛이죠.
어? 그죠?
빛인데 그게 보여?
그쵸.
별이?
이런 느낌으로 하늘 봐봐, 여기.
그게 보이는 거지. 빛이 보이는 거지. 아니 태양도 빛인데 그거 보이는 거지.
아니, 나는 빛이 아예 안 보여. 이게 그냥
빛도 안 보여?
빛이 안 보인다고?
지금 여기 봐봐. 지금 여기 마크 위에 봐봐. 마크 위에 이거 보여 안 보여?
정신 차려 새끼야!
안 보인대 안 보인대. 그게 안 보인대잖아.
그 뭐지?
아니 이게 무슨.
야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친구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가서 야 하늘 별 보인다 이러고 있는데 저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핸드폰으로 사진을 하늘을 딱 찍고 이렇게 보니까 진짜 별이 있는 거예요.
어, 아,
구라 아니야? 그거 원래 자기도 안 보였는데.
그러니까.
아니 찍혔다니까 인간아.
친구의 우정. 너를 너를 별이라고 했던 거 아니야? 친구의 우정.
삼식이 어디 아픈지 알았다.
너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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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뭔 얘기했는데 뭐 아팠대? 나 지금 안 맞는 거 아닌데.
정신이
삼식이도 아프네.
아프네.
지금 아프다고 한 적 없는데.
어,
삼식이도 수술하자.
아프다고 한 적 없는데.
넌 나 따라 이거 너 뇌 씨티 찍어와야 돼. 너. 그리고 그 서넹이는 저번에 말했던 것 같긴 해. 그 쌍수 제, 다시 한번 한다고.
저 쌍수 재수술을 할라 했는데 일정이 생겨서 미뤘어요. 상담부터 하기로. 원래 당일 상담 수술이었는데 미뤘습니다.
그래요.
그렇군요. 눈꽃님은요?
음.
저는 성대 소결절이 세게 와서 삼월 사일에 수술하기로 했습니다.
양띵했다네요.
삼월 사일.
다들 수술을 왜 이렇게 많이 해?
눈꽃아 수술하면 한 달 동안은 이 악물고 말하면 안 된다? 이거 자연스럽게 최소
어, 최소 이 주 아니었어요?
그게 진짜 최소잖아.
이 주인데 한 달간은 아예 대답을 안 하는 게 더 좋다고 하긴.
그럼 형 어떻게? 그 목 수술했는데 그 담배는 어떻게?
아 그래서 내가
안
아,
쿠팡으로 빨대 한 박스를 사놨어.
어?
그게 더 안 좋아.
빨대를
빨대 못 써.
빨대, 아니 그러니까 빨대로 이렇게 빠는 그 신용이라도 하려고 참으려고?
어. 어.
아 신용.
그냥 끊어.
빨대를 사용하면 뭔가 그쪽으로 더 상처를 더 성대를 더 쓰는 거여가지고 안 좋아.
힘줘서?
진짜야.
그럼
아 근데 좀 담배 빨듯이 빨대로 그거 이렇게 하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공기 들어가서.
아니면 빨대를 빨자.
나 그래서 지금 전담으로 바꿨는데?
그래.
미리 대비하는구나.
그래. 적당히 살고 가. 넌 인생.
근데 성대 수술하면 얼마나 금연해야 되는데요?
그냥 일단 최소한 끝나서 멀쩡해 안 아플 때까지는 안 해야 되지 않을까?
담배를 안 피워서 내가
아니 지금부터 금연하는 게 어때?
물어봐야겠다.
그냥?
개소리야 미친년이.
<laughs>
아니 한 달 남았는데 돌았냐?
근데 진짜 어떡하냐? 진짜 어떡하냐? 하필이면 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이- 나 그래서 그때 조금 우울했었어. 내가 성대가 아팠고 성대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 듣고 좀 뭔가 왜 나만 왜 나만 이런 인생 왜 나만 저주받았지 하면서 좀 약간 죄책하고 그랬는데.
음.
그래? 난 오래 버텼다. 이 정도면 빨리 수술하고 빨리 낫자.
인정.
근데 지금 눈꽃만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눈꽃을 스타트로 이 인방의 역사가 많이 안 쌓였잖아. 그래서 음. 수술한 사람이 없는 거지. 이제 슬슬 스트리머들 중에 저주 아니고 진짜 한 명씩 수술한 사람 이렇게 사례 나올 것 같아.
누나 누나 소원이잖아요 그거는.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아니 나는 십팔 년 했으니까 내가 먼저 하는 게 맞고.
그냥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해라 약간 이런 거 아니야 누나?
근데 좀 억울하긴 해. 왜냐면은 방송 시간이 내가 그렇게 긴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먼저 터졌지? 약간 그런 생각이.
근데 오래 했잖아요 언니는.
그치 오래 해서인 것 같아.
그래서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제 슬슬 한 명씩 갈 때 되지 않았나.
아.
우리 서른이라서 이제 슬슬 한 명씩 갈 때 되긴 했어 진짜로.
다주랑 삼식이도 검사 받아봐. 니네 그러다가 어, 저주
둘도 갈 것 같은데 뭐.
너.
아니고.
저는 많이 가긴 했어요.
건강함.
음, 너도 곧이겠네.
저는 이제 하루만 빡세게 해도 다음날 목이 힘들더라고요.
응, 그래 뭐 그런 거야.
웃는다.
어.
저는 저는 건강함.
저 악마.
어? 삼식이는 목이 문제가 아니긴 해. 삼식이는 아까 또 말했듯이 정신이 문제인 것 같아요.
정신이 문제야?
예?
아 근데 저 얼마 전에.